엄마 말을 일단 끝까지 들어 일단.
더듬기 시작했어. 너 이따위로 해봐 진짜. 국물도 없어?
간니닌니
패밀리. 안녕하십니까.
학원 그렇게 얇게 입고 갔어?
아, 위에 외투 입었지.
아, 저녁은?
먹었어요.
뭐 먹었어?
친구랑 편의점에서 라면 먹었는데.
아, 왜 라면을 먹어? 엄마가 용돈 챙겨주는데.
돈이 없으니까.
돈 충분히 주는데 왜 이러실까 진짜. 엄마 속상하게. 아, 저녁 차려놓을 테니까 밥 먹어요. 아유, 쟤는 왜 저래 진짜. 용돈 챙겨주거든요. 밥 먹으라고. 김리은!
추워.
아니, 옷을 왜 이렇게 얇게 입고 학원을 가? 밤에 추운데.
돈이 없으니까 옷을 못 사지.
얘 뭐라는 거야? 돈이 왜 없어? 옷이 없어, 네가?
엄마 지금 봄인데 봄옷이 없어 나는.
우와, 너 옷장 열어봐. 우리 집에서 제일 옷 많아. 언니보다 더 많아.
저거 무슨 옷인데? 무슨 계절 옷인데?
이야, 진짜.
무슨 계절 옷인데?
아, 이제, 아, 알겠어. 리흔이 엄마한테 지금 너 데모하는 거지 지금.
어.
우와. 여러분, 저 딱 알았어요. 리흔이가 지금 대놓고 대놓고 데모하고 있는 거예요. 김리은이.
엄마.
뭐?
근데 솔직히 너무 용돈 적게 주는 거 아니에요?
뭐가 적어, 뭐가 적어. 중학생이 2만 원이면 됐지. 일주일에. 훌륭하지?
엄마.
응?
엄마 시대 때 2만 원이면 엄청 큰 돈이었겠지만 지금은 일주일에 하루만 삼시세끼 밥에서 먹어도 밖에서 먹어도 3만 원 훌쩍 넘어요.
응. 야, 집에 먹을 것도 많고, 학원 가기 전에 조금 먹고 가면 되고, 그러면 되지.
시간이 없는데 어떡해. 난 학교 끝나자마자 바로 학원 가고 바로 학원 끝나면 거의 10시인데 거기 밖에서 하루 종일 먹어야 돼 나는.
아니 그리고 나 간식 좋아하는 거 알잖아요.
뭐 그렇긴 하지.
학교 갔다가 바로 학원 가고 학원 끝나면 10시쯤이고 그 이제 좀 있으면 시험 기간이라서 학교 학원 끝나자마자 바로 독서실로 향하는데 그 시간 이 텀 동안에 나는 간식을 먹고 싶은데 간식을 살 돈도 없어 이제는.
리은아, 여기 봐봐. 이거 지금 간식 박스야, 간식 박스. 완전히 지금 완전 편의점 저리 가라로 쌓여있거든? 정말 엄마는 정말 너무너무 억울해, 너무너무. 지금 간식 얼마나 많이 사놨는데, 와.
엄마, 저기 소비기한이랑 유통기한 보면은 2년 지나 있어, 2년.
응? 응.
저거 다 뒤져보면 2년 지나 있고 저기 대부분 다 아빠랑 엄마랑 언니 좋아하는 것들로만 가득 차 있어.
아니거든?
내 취향? 저기 1도 고려 안 되어 있어.
아, 그러세요. 고려가 안 돼 있어요?
응.
아, 그래. 엄마 젤리도 저거 지난번에 하나 사다 놨는데.
무슨 젤리?
저 통에 있는 젤리.
저 아빠가 산 거잖아. 엄마가 샀어요?
어머, 어머, 얘 눈 똑바로 뜨고 얘기하는 거 보소. 그래서 네가 원하는 게 뭐야?
아니 용돈을 올려달라고 10,000원 올리는 게 그렇게 아까워요 딸한테?
친구들 얼마 받는데?
친구
내 친구들은 거의 일주일에 4만 원씩 받아요, 엄마.
오, 그래?
왜 그렇게 받지? 뭘 이렇게 많이 받아?
걔네들도 나랑 똑같이 학원 다니고 그러니까.
일주일에 4만 원 받는 거 너 어떻게 알았어? 친구들.
내 친구한테 물어봤으니까 얼마 받냐고.
진짜? 그 우리 리은이 얘 두 배네?
김밥을 사 먹었다 치자. 김밥이랑 친구랑 라면을 시켜 먹었어요. 그거 얼마일 것 같아?
응? 2,000원?
8,000원 넘어, 엄마.
무슨 8,000원이야?
엄마, 삼각김밥 말고 김밥.
삼각김밥이 얼만데? 김밥 3,000원.
아, 김밥이 3,000원이야?
응. 김밥 3,000원.
4,000원이야, 엄마.
그래, 김밥 4,000원. 그래. 그리고 3,000원.
4,000원. 라면 얼마일 것 같아요?
무슨 라면이 4,000원이나!
엄마.
집에 라면이 천지가 만지야.
내가 그러면 학교 갈 때 저걸 라면 한 컵라면 이렇게 넣고 가? 내가 학교를? 그러고 가 내가? <laughs> 말을 끊지 마요.
<laughs> 국물도 없어 너. 내가 언제 꺼놨어?
방금 끊었잖아.
어머, 와.
위에 옷 하나 얼마일 것 같아요? 내가 사는 거에서?
3만 원.
3만 원?
응.
더비야.
4만 원.
그래, 옷을.
누가 거기 홈쇼핑에서 저기 온라인 쇼핑몰에서 사라 그랬어?
그럼 내가 백화점에서? 백화점은 거의 2배일 텐데?
백화점 누가 학생 옷을 백화점에서 사나?
그럼 내가 어디서 사요? <laughs> 어디서 하는데? 엄마, 그리고 언니 옷을 내가 물려받잖아.
네.
내가 언제까지 언니 옷을 물려받을 것 같아요?
계속?
내가 계속 언니 옷을 물려받아야 돼?
방언 터졌네. 요즘 이렇게 말수가 많이 줄어섰는데 아주 입이 무터포트를 달았어요.
어? 내가
왜? 아까 말만 잘하더니만. 해봐, 해봐, 해봐.
아니 말 끊지 말라고요. 내가 말하고 있잖아요.
오, 이런 식이야, 이런 식이야. 너 하늘을 쳐다봐봐. 하늘에서 2만 원이 떨어지나? 안 떨어져요. 2만 원이 얼마나 큰 돈인 줄 알아?
아니 여러분, 진짜 이건 너무한 것 같아요. 저 용돈이 지금 2만 원이거든요. 2만 원인데 맨날 학원을 다니고 이제 토요일이나 일요일에는 애들을 만나서 막 독서실 가거나 스터디 카페를 가잖아요. 너무 용돈이 적다고 생각을 합니다. 저는 간식이나 이런 거를 먹잖아요. 예, 학원이 끝나거나 학원을 다닐 때 간식을 못 먹겠어요. 이제 돈이 없어가지고. 이제 엄마한테 부탁을 해볼 겁니다. 제 기준으로는 제가 10,000원이 올랐으면 좋겠거든요. 그래서 어머니한테 10,000원을 올려달라고 부탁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머니, 이제 따지지 않고 정중하게 부탁을 하겠사옵니다.
네. 예.
첫 번째는요, 10,000원을 올려주세요. 10,000원만 올려주세요.
그럼 일주일에 3만 원?
네, 3만 원이요.
그 월에 3, 4, 12, 12만 원이네요.
네.
응.
3만 원을 올려주시면은 제가 얻을 수 있는 이득이요.
이득이 뭡니까?
이득이요. 첫 번째는요, 딸이 춥게 입고 다니는 꼴을 안 보실 수 있습니다.
<laughs> 야, 옷도 널렸는데 진짜 억울하네.
두 번째는요, 컵라면 이런 거 먹지 않고 고급스럽게 편의점에서 파스타를 사 먹겠습니다.
네네. 응. 편의점에서 파스타를?
네.
왜 편의점에서 파스타를 먹습니까? 집에서 음식도 많은데.
아니, 학원 끝나면은 독서실 가야 되니까 그 텀 사이에 먹겠다는 거죠.
아무튼 맛있는 거 드세요. 면 요리 말고.
고급스러운 음식을 먹겠습니다.
알았어. 고급스럽게 드세요.
네. 딸이 저혈당으로 쓰러지는 꼴을 안 보실 수 있습니다.
뭔데? 왜 어디 삿대질이야?
제가 간식이 없으면 좀 어지러워요.
자, 아, 네네.
아시지 않습니까?
아, 달달구리 좋아하시죠?
아시잖아요. 네.
아, 간식을 사 먹겠다?
네.
좋습니다. 저축은 안 하시고요.
저축은 당연히 하죠요.
아, 돈을 저축할 돈이 있어요?
근데 저축을 예전에는 10만 원씩 일주일에 10,000원씩 이렇게 저축을 하고 있었는데 언젠가부터 저축을 할 수 없게 되더라고요.
응, 응. <laughs>
밥 먹느라 급급해졌어요.
아, 아, 그러세요?
네, 저 지금 통장에 18,000원밖에 없어요, 지금.
아, 진짜? 알겠습니다. 약속하시죠? 옷 따숩게 입고 다니세요.
네.
어? 일부러 얇게 입고 다니지 말고. 너 옷장 한번 좀 열어볼까?
언니 옷이겁니까?
아니거든요.
언니 옷이거든요.
아니에요.
다 엄마.
여튼 거짓말 마! 조용히 해! 조용히 해! 거기 안 올려준다. 자, 2번. 엄마가 회사에서 늦게 들어온다고 막 엉망진창으로 먹지 않습니다. 알겠습니까? 냉장고 열어봐도 먹을 게 그득그득. 자, 세 번째. 그래, 간식은 잘 먹도록 하여라. 그다음에 네 번째. 저축도 조금 합니다. 우리 리은이의 일주일 용돈은 3만 원으로 인상합니다. 그게 다야, 리액션이? 리액션, 아, 이게.
우와!
엄마는 용돈 있는 줄 알아? 엄마는 월급 딱 엄마 통장에 박히잖아? 그러면 바로 그날 저녁에 우수수수 우수수수 사라져.
왜요? 카드값?
카드값이 뭐 얼마나 쓰냐? 생활비지? 다 생활비 내고 뭐 이것저것 이자 내고 뭐 하다 보면은 우수수 우수수 낙엽처럼 떨어져 이 녀석아. 용돈 있는 거 얼마나 좋은 줄 알아? 아껴 써 이 녀석아. 나중에 우리 리은이 돈 많이 벌면 엄마 용돈 줄 거야?
<clears throat>
얼마?
3만 원.
네. <laughs> 너무한다. 4만 원 해줘, 4만.
오늘은 여기까지. 안녕! 간니닌니 많이 구독해주세요. 꼭이요.